워낙 이제 여러 병원들이 경쟁을 하다 보니 말도 안 되는 저렴한 수술비로 환자분들을 이제 유혹해서 수술을 시키는 병원들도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저는 싼 거는 이유가 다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한때 막 치과에서 뭐 교정하는 것도 그랬었고 임플란트도 그랬었고 정말 헐값에 광고를 하고 치료를 받다가 중간에 뭐 병원이 갑자기 폐업하고 사라져 버려서 막 환자분들이 피해를 보셨던 케이스들도 있었고. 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이제 백내장 수술 때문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신데, 내원하셔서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죠. 결국은 이제 비용적인 게 사실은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들 하시고, 다른 병원을 이제 다녀보신 환자분들은 또 비교를 해보시기도 하고, 수술비도 비용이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수술 전 검사비라든지 수술하고 나서 경과 관찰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가는 병원들마다 차이가 있고, 같은 백내장 수술을 받는데 왜 이 병원은 얼마고 저 병원은 얼마고 이런 차이가 생기느냐, 이렇게 질문들을 좀 많이 하시거든요. 우선 가격 책정을 어떻게 하는지, 법적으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저희가 왜 그렇게 가격을 책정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백내장 수술 자체는 포괄수가제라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떤 사람이 어느 병원에서 수술을 받든지 간에 동일한 수술비를 내게 나라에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받으시면 20만 원 정도의 수술비가 책정이 되어 있고, 보험이 적용이 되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받으실 경우에는 거기에 2만 원 정도 수술비가 더 추가가 돼서 보통 22에서 23만 원 정도의 수술비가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이때는 단초점 렌즈를 비싼 걸 쓰신다고 하더라도 싼 걸 쓰신다고 하더라도 수술비는 100% 동일하게 됩니다. 비싼 걸 쓰게 되면 그만큼 병원의 수입이 줄어드는 거지 환자분의 지출이 더 늘어나는 거는 아니거든요. 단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실 때는 모든 병원에서 수술비가 동일한데, 왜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할 때는 다르냐? 다초점 렌즈는 렌즈의 비용 자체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나라에서 보험을 해주지를 않습니다. 수술비는 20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고, 거기에 렌즈 값이 추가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렌즈 값은 나라에서 보험을 안 하는 대신에 병원에서 재량껏 받을 수 있도록 풀어놨습니다. 실제로 병원에 들어오는 가격이 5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더 싸게 30만 원에 환자분에게 수술을 해드리는 병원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거기서 수입을 줄이고 수술비에서 어쨌든 수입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줄여서 수술을 해주는 병원들도 있을 것이고요. 보통은 이제 들어오는 가격이랑 비슷하게 받거나 들어오는 가격보다 더 비싸게 수술비를 받는 게 보통이죠. 적정선이 있느냐 그런 거는 절대 없고요. 막말로 뭐 1,000만 원을 받아도 되고 2천만 원을 받아도 되고 그거는 법적으로 다 합법입니다. 다만 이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책정을 해놓게 되면 환자분들이 오셔서 수술을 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 시장의 평균가대로 흘러가는 거죠. 이제 항상 시장 경제에서는 수요 공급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죠. 한때 정말 수술 받고 하시는 환자분들이 넘쳐나는, 그때는 수요가 많을 때였어가지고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수술받을 때 그 당시에는 한쪽 눈당 막 600만원, 700만원, 심지어 800만원, 뭐 1000만원까지 받는 병원들도 있었거든요. 그래도 그때는 환자분들이 수술을 하셨어요. 그때는 너무 환자분들이 다 수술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게 책정이 되더라도 많이들 받으셨는데, 이제는 수요가 많이 줄어든 상황이죠. 실비보험이 안 되면서 환자분들이 수술 받고 싶어하는 케이스도 많이 줄어들었고, 지갑에서 나가는 지출이 늘어난 만큼 받으려고 하는 수요가 좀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수술비가 많이 떨어지게 됐고, 지금은 평균적으로 제가 봤을 때 한쪽 눈당 200에서 300만 원, 비싸면 400만 원 정도 수술비가 보통 이 정도가 이제 평균적인 금액인 것 같고, 아직도 비싸게 받는 병원들은 뭐 600만 원, 700만 원까지 한쪽 눈 기준에서 받는 경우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좀 많이 비싼 편이고, 또 많이 싸게 받는 데들은 100만 원 이하로 받는 병원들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시장가라는 거는 보통 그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고, 또 렌즈 종류에 따라서 수술비가 분명 달라요. 이제 같은 렌즈로 수술을 하는데 어느 병원에서는 싸게 수술비를 책정을 해놓고 어떤 병원에서는 비싸게 책정을 해놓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어느 정도 시장 경제에 따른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뭐 다른 병원의 원장님들한테 왜 그 병원에서는 이 렌즈를 이렇게 비싸게 책정했어요, 저렇게 싸게 책정을 했어요 라고 제가 뭐 물어볼 수는 없는 거고 당연히 대답도 안 해주시겠지만, 저희 병원에서 이 비급여 렌즈들을 제가 가격을 책정을 할 때는 저는 이제 이런 기준을 세워놓고 책정을 해놨거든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실제로 렌즈를 써서 결과를 봤을 때 환자분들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정말 잘 나오는 렌즈라고 한다면 저는 그 렌즈의 값어치는 충분히 비용을 많이 지불을 하더라도 받을 만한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 더 책정을 해놓은 편이고, 다른 병원에서 어떻게 평가를 하든지 간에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에서 만족도가 떨어진다든지 결과가 좀 왔다 갔다 한다거나 만족스럽지 못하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 병원에서는 비용을 상대적으로 좀 낮춰놓는 편입니다. 워낙 이제 여러 병원들이 이제 막 경쟁을 하다 보니 말도 안 되는 저렴한 수술비로 환자분들을 이제 유혹해서 수술을 시키는 병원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 오셔서 아, 이 병원에서 수술비가 조금만 더 싸도 여기서 하고 싶은데 수술비가 너무 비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항상 저는 싼 거는 이유가 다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한때 막 치과에서 뭐 교정하는 것도 그랬었고 임플란트도 그랬었고, 정말 헐값에 광고를 하고 치료를 받다가 중간에 뭐 병원이 갑자기 폐업하고 사라져 버려서 막 환자분들이 피해를 보셨던 케이스들도 있었고, 시장가에서 정말 동떨어지게 낮은 가격이라고 한다면 저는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 또 시장가에서 동떨어지게 비싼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물론 그 병원에서 정말 나는 비용을 내고 받을 만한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그 병원에서 그렇게 받으셔도 되겠죠. 시장 평균가를 좀 보시고 너무 동떨어지게 비싸거나 싸다고 한다면 좀 의심을 해보고 적정 금액 안에 있는 병원들 중에서 믿음이 가는 곳에서 수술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이제 댓글에 뭐 진료 보러 오셨다가 진료비가 비싸다 아니면 뭐 수술비가 비싸다 영상 보고 믿고 갔는데 역시나 뭐 진료비가 비싸서 신뢰가 안 간다. 사실 진료비가 싸다 그래서 신뢰가 간다라고 한다면 저희 병원은 신뢰가 갈 만한 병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진료비가 싸서 수술비가 싸서 신뢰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그런 헐값에 환자분들을 박리다매로 유인을 하는 병원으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시고, 제가 그렇다 그래서 쓸데없는 검사를 하거나 하지도 않은 검사를 환자분에게 검사비를 청구하거나 하지는 절대로 않거든요. 수술 전에 필요한 검사들을 충분히 하고 검사한 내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모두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수술비도 그냥 전체 저희 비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에서 약간 비싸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또 어떤 렌즈들은 시장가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는 렌즈들도 있거든요. 제 개인적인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수술을 해봤을 때 나오는 결과나 환자분들에 대한 만족도를 비교를 해봐서 그거를 보고 이제 제가 가격들을 이렇게 책정을 해놨는데, 왜 비용이 이렇게 책정이 됐냐, 좀 깎아달라 막 이렇게 막 얘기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좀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새로운 렌즈가 나오면은 과거 렌즈들은 병원에 들어오는 단가도 낮아지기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수술비 자체가 조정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좀 조정이 있을 수는 있으나, 갑자기 환자분들을 더 많이 수술시키려고 싼 값에 갑자기 수술비를 내려서 환자분들을 유인해서 박리다매로 하는 거는 저희 병원 스타일은 아닙니다. 한 분 한 분 수술하시면서 최대한 제가 직접 다 신경을 써드리고 만족하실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챙겨드리고, 제가 모든 결과에 대해서 장담을 해드리지는 않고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고 최종적인 선택은 항상 환자분들에게 맡기기는 하지만, 만약에 저희가 예측을 했었고 환자분에게 이거는 확실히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결과가 안 나왔다고 한다면 끝까지 저희는 정말 책임을 지고 재수술이 됐든 아니면 어떤 치료가 됐든 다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을 지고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갑자기 렌즈 값을 막 헐값으로 확 낮춰가지고 환자분들을 유인을 하게 되면 다른 환자분들과도 형평성에서 좀 어긋나거든요. 불과 뭐 1, 2주 전에 수술 받으셨던 분들은 뭐 150, 200만 원 주고 수술을 받았는데 갑자기 100만 원으로 이벤트를 한다는 둥 어떤 행사를 한다는 둥 해서 이렇게 정말 렌즈 가격이 무슨 시장에 나오는 시가도 아니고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지금 내는 이 수술비가 정말 적절한 수술비인지 아니면 옆 상담실에서 상담받는 저 사람은 뭔가를 더 할인을 받고 있는 거는 아닌지 이런 의심이 가게 되고 병원에 대한 신뢰도 자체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 관련해서는 비용적인 거를 특별히 막 이벤트를 해서 할인을 한다거나 하지는 않고 금액을 책정을 해놓고 그 금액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환자분들과의 형평성을 따졌을 때도 그렇고 시장 평균가를 따졌을 때도 그렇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적절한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도 많은 환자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 백내장 수술 전에 저희 병원에서는 어떤 검사들을 하기에 이 정도의 검사비가 나오게 되고, 수술 후에는 또 몇 번 오셔서 어떤 검사들을 하기에 이런 진료비가 나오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수술 비용이나 아니면 진료 비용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이었습니다.